자, 오늘은 열방정식에 대한 유한차원법으로 Crank-Nicolson 방법에 대해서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유한차원법을 이용하여 블랙숄즈 방정식을 풀기 전에 그보다 간단한 열방정식을 푸는데, 열방정식은 다음과 같은 어, 편미분 방정식으로 ut equal uxx, x는 구간 영에서 일까지, t는 영보다 클 때 경계 조건으로 양끝을 고정하는 deuced boundary condition입니다. 이 조건은 모든 t에 대해서 성립을 합니다. 어, 경계 조건은 이거 외에도 한 번 미분이 한 번 미분의 값이 주어지는 노이만 boundary, 두 번 미분이 영인 linear boundary, 한 번 미분과 deuced boundary가 혼합해 있는 Robin boundary 등 다양한 boundary condition들이 있습니다. 초기 조건으로는 ux, 제로는 sin pi x로 주어지고, 이는 경계까지 포함해서 x는 영부터 영을 포함해서 영부터 일을 포함하고 일까지를 만족합니다. 자, 해석회로는 ux, t는 sin pi x exponential minus pi square t로 주어지고, 어, 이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전 시간에는 explicit scheme과 implicit scheme과 어, 이번 시간에는 어, Crank-Nicolson 유한차원법을 어, 이용하여 구할 것인데 각각 어, 장단점이 있습니다. Explicit scheme은 코드가 프로그램이 단순한 반면에 time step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long time 시뮬레이션을 돌리려고 하면은 각 time step은 빠르지만은 그 스텝의 개수가 우리가 원하는 시간만큼 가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아서 결과적으로는 시간이 더 걸리고, 효율성이 어, 떨어지는 그런 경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당장 내일의 날씨를 계산하려고 하는데 계산 소요 시간이 이틀이 걸린다면은 그 계산은 아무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계산이 정확하려면은 작은 time step과 space step을 사용해야 하는데 이는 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어, 적게 걸리기 위해서는 time step과 space step을 크게 해야 하고 이에는 stability의 문제가 걸릴 수도 있고 또한 accuracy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ccuracy와 그리고 빠르기에는 어, trade off를 해야 합니다. Accuracy를 늘리려면은 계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계산 시간을 빠르게 하려면은 accuracy가 떨어집니다. 반면에 저번 시간에 했던 implicit scheme은, 함축적 scheme은 어, 일반적으로 어, time step에 대해서 안정하지만 numerical diffusion이 커서 솔루션이 어, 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 오늘 할 Crank-Nicolson은 계산 cost는 implicit 함축적 방법과 거의 비슷하고 accuracy가 시간에 대해서 second order입니다. Second order라는 거는 내가 time step을 반으로 줄이면은 accuracy는 네 배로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열방정식에 대한 유한치환법의 해석해의 plot을 봅시다. 어, 이전과 같이 초기에 어, sin pi x는 시간에 따라서 decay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그림은 t가 영일 때, t가 영 점 영오일 때, t가 영 점 일일 때, t가 영 점 일오일 때, t가 영 점 이공일 때 초기 값이 크면 클수록 decay 되는 그 폭은 어, 더 큼을 어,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Crank Nicolson 방법에 의한 열방정식 해석. Crank Nicolson 방법, 어, 명시적 또는 함수적 방법을 아, 한 번에 고려한 방법으로 시간 격자 n과 n 플러스의 중간에 있는 미분 근사값 ui n 플러스 이분의 일을 이용합니다. 시점 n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시간에 대한 일계 편미분을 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ut xi t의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ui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uin divide by k 플러스 오 k 제곱이 됩니다. 시점 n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공간 변수 x에 대한 이계 편미분은 시점 n과 n 플러스 일에서 이계 편미분 근사값을 평균해서 구합니다. 그래서 uxx xi, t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uxx xi, tn 플러스 uxx xi tn 플러스 일 플러스 오에이치 제곱. 자, 이거를 다시 유한참 중앙 어, center difference를 써서 중앙차분을 이용해서 어, discretization을 하게 되면은 이분의 일 ui 플러스 일 n 마이너스 uin 플러스 ui 마이너스 일 n divide by h square 플러스 ui 플러스 일, 이번에는 n이 아니라 이제 n 플러스 일 time이죠. 마이너스 이 ui n 플러스 일 플러스 ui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divide by h square, 이것은 오에이치 제곱이 됩니다. 두 근사식의 절단 오차는 각각 오 어, 케이제곱과 오에이치제곱으로 근사식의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많은 계산을 하지 않아도 수치 분석에서 어, 만족스러운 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Crank-Nicolson 식을 얻기 위해서 정리를 해두면은 어, 마이너스 알파 ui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플러스 이 times 일 플러스 알파 ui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ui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equal 알파 ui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이 일 마이너스 알파 ui n 플러스 알파 ui 플러스 일 n. 자, 식이 양쪽 식이 거의 어, 비슷하고 왼쪽은 어, 마이너스 알파고 오른쪽은 알파고 왼쪽은 어, 이 times 일 플러스 알파고 오른쪽은 이 times 일 마이너스 알파인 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식은 다 시간이 n 플러스 일 time이고 오른쪽은 다 n time일 때입니다. 어, 여기서 알파는 어, k, k는 어, 시간 스텝이고 over h 제곱입니다. 자, 이를 어, 행렬 형태로 표현하면은 어, diagonal term들은 이 times 일 플러스 알파고 off diagonal은 어, 마이너스 알파인 그런 tri diagonal 시스템이 됩니다. 자, 이는 유 투 엔 플러스 일, 유 쓰리 엔 플러스 일, 자, 이렇게 해서 unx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자, 유원과 유엔엑스는 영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식은 어, 알파 유원의 n 플러스 일은 어, 경계 조건을 사용해서 값을 넣어주고 나머지는 이 times 일 마이너스 알파 유투엔 플러스 알파 유쓰리엔 어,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고 이들을 비투엔, 비쓰리엔로 정의합니다. 자, 위식을 간단하게 symbolic하게 어, A U n 플러스 일 equal 비엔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A는 위의 tri diagonal 시스템입니다. 자, 이는 역시 어, Crank-Nicolson 아, 방법을 토마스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효율적으로, 효율적이고 빠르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 Deuced boundary condition을 사용하였는데 어, 만약에 linear boundary를 사용한다면은 어, 경계에 있는 것은 안쪽에 있는 것에 바로 아, 가까운 있는 것의 두 배에 그 다음 먼 것에를 뺀 것이 경계의 값이 되게 됩니다. 아, ghost point의 값이 되게 됩니다. Crank Nicolson 방법에 의한 열방정식 해석 어, C++ 코드입니다. 자, 필요한 어, 파일들을 include하고 iostream, cmath, vector, algorithm, fstream, iomanip, using namespace 어, std, define pi를 사 곱하기 arctangent 일. 이제 linspace로를 어, 사용을 하고 class heat 어, cn을 정의합니다. 자, constructor로 public domain에 heat cn void get numerical solution, 어, 결과를 plot하는 write data. 자, s는 underlying asset, 어, s는 space x고 벡터 씨피는 어, double array입니다. 어, 얘는 시간과 공간에 대해서 차원이 이차인 그런 어, array입니다. 어, private 어, 데이터로는 어, nx, nt 그리고 h, t, 알파, k. 자, constructor로 어, 필요한 어, 파라미터들을 어, 정의를 합니다. 자, 엔엑스는 number of point고 엔티는 final time, 알파는 time step을 space step 제곱으로 나눠준 그 비입니다. Void heat은 어, 다른 것은 그 implicit 방법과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유사하고 자, 벡터 x를 어, 지정을 하고 linspace로 discretization space를 영부터 일까지 nx 개수만큼 discretization 합니다. Space step은 consecutive 어, 차이로 difference로 어, 정의를 하고 time step은 주어진 b 알파와 그 space step의 곱으로 나타내집니다. 엔티는 time step을 total time으로 나눠서 어, 결정을 하게 되고 어, safety reason으로 영 점 오를 더해줘서 어, 정수 부분을 취해줍니다. Floor 백, 어, 우리가 솔루션을 어, 정의를 하고 U를 space에 대해서는 엔엑스개, time에 대해서는 NT 플러스 한 개. 어, 왜냐하면 초기 데이터까지 저장해야 하기 때문에 time step이 엔티개 있으면은 저장할 장소는 NT 플러스 한 개가 되겠습니다. 자, 초기치를 어, 저장을 하고 ui 제로 sin pi xi 필요한 diagonal인 dd ca를 지정을 한 후에 어, 변수들을 정의를 합니다. 디디는 two, two times one plus alpha, 씨아이는 마이너스 알파, 에이아이는 마이너스 알파. 자, 오른쪽 소스인 B하고 temporary value인 D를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time step의 루프를 돌리는데 D를 디디로 치환을 하고 토마스 알고리즘을 어, 적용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write data 하면은 write data는 에는 어, ofstream output, output open, hit cn 어, 데이터를 오픈해서 어, set precision을 소수점 fixed 어, 소수점 이후로 네 자리를 fix하고 그 벡터 사이즈 크기만큼 해서 어, plot을 하는데 각 자리가 열두 자리인 어, set width 어, 열두 자리고 show point si 어, 파일을 닫고 데이터를 모든 time과 모든 space에 대해서 plot을 아, 저장을 합니다. 데이터를 write한 후에 실행 실행은 메인에서는 어, HeatCrankNicolson cn cn get numerical solution을 하게 되어서, 하게 돼서 성공적으로 끝났을 경우에는 return 제로를 하게 됩니다. 어, 데이터 파일을 읽기 위한 MATLAB 코드로서는 CLC, CLF, clear, x는 load, hit, 어, x 데이터를 load하고 u에는 u 데이터를 load합니다. 어, plot을 xu, ko, x 라벨은 x, y 라벨은 u. 자, 디폴트로 y 라벨은 디폴트로 왼쪽으로 Counter clockwise하게 로테이션 되는 것으로 합니다. 이는 어, y 제목이 길 때 로테이션을 하지 않으면은 어, 좀 보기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왼쪽으로 counter clockwise하게 구십 도를 회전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결과를 보시면은 exact solution과 마찬가지로 decay initial in sin pi x가 decay 되는데 implicit와는 달리 좀 더 정확하게 second order로 converge 하는 것입니다.